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삼겹살이나 고기를 먹을 때 곁들여 먹는 명이나물, 이 명이나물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산마늘인데요. 특히 소화불량과 피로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죠. 다양한 효능만큼이나 독특한 향과 맛으로 봄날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산마늘 수확 현장과 맛있는 요리까지 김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강원 홍천군을 찾았습니다. 파릇파릇하게 올라온 잎을 수확하느라 분주한데요.
원래는 아주 마늘 농사가 잘 됐는데
향도 알싸하니 맛도 아주 끝내주겠어.
아, 마늘을 수확하고 계셨군요. 그런데 이게 진짜 마늘이 맞나요? 아무리 봐도 우리가 알고 있는 마늘과는 많이 다른데요.
마늘 맞잖아요. 산마늘이에요, 산마늘.
높은 산이나 숲속 서늘한 곳에서 잘 자라는 산마늘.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겉모습은 마늘과 닮은 구석은 전혀 없는데요. 영양가는 마늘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풍부하답니다. 산마늘은 산마늘이라는 이름보다 다른 이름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산마늘을 명이나물로 많이 알고 계시죠. 보릿고개 때 아, 이것만 먹고도 영양실조가 안 걸린대요. 춘건기에 명을 이어가 준다고 해서 명이나물이래요.
명이나무라면 간장에 절여져 축 늘어진 모습만 익숙했는데 힘있게 자라는 모습이 무척이나 낯설면서도 반갑습니다.
마늘 향이 나서 산마늘이라고 하는데 냄새를 맡아보면 마늘 향이 나면서 음, 달콤한 맛도 나고 어, 마늘 향도 있고 아삭아삭 아주 맛이 좋습니다.
특히나 홍천 지역은 산마늘을 재배하기에 딱 알맞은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산마늘은 일교차가 클수록 향이 진해지는데 홍천은 해발 육백 미터에서 천 미터의 고지대로 낮과 밤의 일교차가 커 더욱 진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한 줄로 길게 이어진 또 다른 산마늘 밭입니다. 여기는 특이하게도 넝쿨 같은 나뭇가지가 밭을 에워싸고 있는데요. 이건 어떤 나무죠?
아, 이게 지금 오미자 나무예요.
여기에 왜 오미자 나무를 심어놓은 건지 이유가 궁금합니다.
산마늘은 그늘하고 습기를 좋아하는 품종인데 오미자가 잎사귀가 피고 꽃이 피면서 풍성해지고 그늘이 집니다. 햇살을 안 받고 그늘에서 보호를 받습니다. 더 맛있고 부드러워집니다.
다른 쪽에도 산마늘을 보호하기 위해 개복숭아나무와 돌배나무를 심어놓았다고 합니다. 나무 그늘 밑에서 잘 자란 산마늘. 이 산마늘이 더욱 귀한 대접을 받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씨앗을 뿌려가지고 수확하는 시기까지 짧게는 오 년에서 길게는 육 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더 귀한 겁니다.
산마늘의 재배 기간이 길다 보니 힘든 일도 많았다는데요. 특히 아내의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조금 힘들었는데 수확할 때는 이래 보면 풍성하게 잘 되니까 보람을 느끼죠.
산골에 와가지고 참 고생이 많어.
감사합니다. 산마늘 꽃다발 받으니 기분이 좋으네요. 우리 산마늘 명이처럼 명 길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삽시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과 건강을 그대 품 안에. 먹을수록 수명이 길어진다는 산마늘은 영양 성분도 풍부한데요.
한방에서 각총, 격총, 산총 등으로 불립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주며 해독작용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보호, 면역력 강화, 세포 노화 예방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산마늘에는 디알릴 설파이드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항균, 항염작용을 활발히 해 항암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마늘에는 독특한 매운 냄새를 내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알리신 성분은 위의 점막을 자극하여 위의 활동이 활발해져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씹을수록 알싸한 맛과 향이 느껴지는 산마늘은 절임 외에도 다양한 요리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산마늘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산마늘을 깨끗하게 씻고 물기를 제거한 다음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미리 손질해줍니다. 끓는 물에 호두를 살짝 삶아서 달군 프라이팬에 볶아주고 잣도 함께 볶아줍니다. 믹서에 손질한 산마늘과 볶은 호두 그리고 잣을 넣어 가는데요. 나중에 한 번 더 갈기 때문에 처음에 갈 땐 입자가 보일 정도로만 갈아줍니다. 여기에 마늘과 치즈, 올리브유를 넣고 한 번 더 갈아주는데요. 이땐 골고루 잘 섞이게끔 곱게 갈아줍니다. 소금과 후추를 넣고 잘 뒤섞어 산마늘 페스토를 완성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파스타면을 팔 분 동안 삶아냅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산마늘 페스토를 넣고 볶은 다음 파스타면을 넣고 맛있게 볶아줍니다. 파릇파릇한 빛깔이 잘 보이게끔 골고루 섞어주면 산마늘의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산마늘 페스토 파스타 완성! 특유의 알싸한 향에 고소한 맛과 풍미가 어우러져 나른했던 입맛을 깨우기에 그만인데요. 봄철 잃었던 입맛, 산마늘 파스타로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반가운 봄나물 산마늘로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깊은 산속에서 귀하게 키운 봄나물, 산마늘 수확 현장에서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